박수로 환영해 주세요.
주리를 만난 후로부터는 좀 뭔가 더 열정적이고 도전적이고 더 큰 꿈을 갖고 달릴 수 있는 그런 열정적인 청년이 된 것 같아요.
제가 없는 건 항승 씨가 가지고 있고 또 항승 씨가 없는 건 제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희 둘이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권대일 장로님 제가 평소에 굉장히 존경하는 분입니다.
밝은 목소리로 오히려 엄마가 염려되는 거 엄마 괜찮냐고 전화를 했었어요. 그랬으니까
오래오래 순풍순풍 화이팅!
처음에 항승이를 만나고 와서 나에게 참 많이 항승이의 흉을 봤던 게 기억이 나요.
저 항승이 손톱을 제가 같이 살면서 몇 번 깎아줬었거든요. 근데 손톱 깎기를 이제 주리한테 넘겨야 되니까 앞으로도 손톱 발톱 잘 깎아주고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뭐 건너 건너서 이제 주리 씨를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됐어요. 근데 사실은 근데 그렇게 하면서 저도 아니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하면서 저도 그걸 바랬죠. 돌아오기를 뭔가가.
지금쯤이면 내 옆에서 너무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를 입고 서 있겠다. 너무 예뻐. 처음에 주리 씨랑 사귄 그날의 그 감정을 정말 잊지 않고 평생 사랑할게요. 우리 한번 잘 살아보자. 너무 고마워. 내가 그래서 주리 씨 선물 준비했어. <laughs> 자, 그대는 참 아름다워요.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요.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.
진짜 진심으로 행복했고 즐거웠고 그리고 앞으로는 더 유쾌할 것 같아. 이런 나를 받아줘서 고마워. 안녕, 결혼 축하해.
하세요.
네, 이상으로 1부 세리머니를 마치고.
항승아, 어떻게 하면 돼, 이제? <laughs> 아, 한 번에 가야지 중간에 자빠지면. <laughs> 그지, 그지?
예, 두 분 행복하시고요.
네.
예, 예, 행복하세요.
아, 이게 영상이구나. 바보 아니야, 우리?
예,
그러게. 감사합니다.
예.